미운 딸배기. 갑니다.
네. 하늘이.
와, 와, 눈뿌리가 있네요, 완전.
<laughs> 아, 그러네, 잠깐.
짝방울.
아, 잠깐만.
나라.
이쪽인가?
1.5마일 들어가면.
오, 저 왼쪽에 저쪽에서 탔나 보네.
저기서 다 타나 보네. 저기가 오른쪽. <laughs> 여긴가. <laughs> 사람들 저기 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아무 데나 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여기. <laughs> 어떻게 뭘 만든 거지? 엄마 그걸 소개 한 번씩 해주시죠. <laughs>
우리 경김이
<laughs> 경김이 넘버원.
반반미.
밤밤이. <laughs> 얘는 듀티 프리네. 길 갑시다. 와, 우리 거랑 비교되네. 모든 아이템들이 있어. 어?
경김이 선수 입장.
선수 입장.
경김이 1번.
빰빰 빠바밤 빰 빰 빰 빠바밤 빰.
좀 큰 사람은 해야 돼.
김김아.
어.
<laughs>
반반미.
반반마.
반반미.
아.
아빠는 duty free.
듀티 프리. 오, 면세.
너무 잘했어.
면세마. 와! 와, 스포. 와, 엄청 빠른데? 와우. 애기들. 와, 간다, 간다. 기차가 내려간다. 와! 와, 이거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와! 강아지. 엄마 글로 말고. 아! 글로 가. 엄마 저 중간에서 타요.
자, 김김이.
넘버원. 자, 저는 지금 히말라야를 등반하고 있습니다. 아! 엄마! 엄마 뭐 이상한 거 들고 오는데? 타보십시오. 요거 좋은데? 엄청 미끄럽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빠! 아빠, 저거. <laughs> 이거 아까 앞에 갔던 외국인들이 우리 쌀포대 타고 다니니까 불쌍했는지 엄마한테 주고 갔다고 합니다. 근데 저거 안 타지. 우리 게 좋지. 파이팅! 그래도 안 되나?
좀 더 뒤에.
옆으로 가나. 간다! 아! 아! 내려간다! <laughs> 어디까지 간? 아! 오케이.
그나마 발을 브레이크를 이쪽으로 잡아주마.
아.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가봐.
그러겠네.
가려고 하는 반대쪽으로.
그러겠네. 오케이. 오, 아빠 오신다. <laughs> 엄마, 아빠 방향 조절할 수 있다 하지 않았어? 갑시다! 아! <laughs> 오, 또 잘한다. 아빠 계속 절로 가. 아빠 계속 절로 가. 와. 경기하는 경김이 타고 갈 거예요. 아, 못 찍었어. 다시. 아니, 타자마자 내려가는 게 어딨냐고. <laughs> 타보겠습니다.
갑니다. 너무 빨리 가는데? 오, 용감했다. <laughs> 오, 오, <laughs> 아빠도, 아! 오, 와, 오. <laughs> 나 지금 아까 그거 연기한 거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정상에 다 올랐습니다. 지금 히말라야. 어떡해?
몰라.
갈게요.
응. 강철 부대야.
아, 네, 강철. 히말라야 부대. 아빠 근데 올라가는 것 같긴 해.
어. <laughs>
오호.
경김이 힘내라, 경김아.
와, 여기 새 눈인데? 야! 와, 눈부셔. 엄마 엄청 푹신해요, 처음에 누울 때. 엄청 푹신하지? <laughs> 아빠도 옆에 누우세요.
와, 하늘 이쁘네.
<laughs> 아빠 누워보세요.
사진 찍어주고 눕지.
아, 하하.
<laughs>
아, 우리가 보이는 하늘. 오, 사진 찍을게요.
찍을까?
아, 그냥 그렇게 저를.
천사. 천사. 천사 갔나요? 천사 갔나요? 짠. 아, 따가워. 아, 따가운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중간에까지 들어.
막 폐기, 폐기, 미운 딸 폐기. <laughs>
쌓인 거 지금. <laughs> 사람들 지금 다 그거.
확장 당했다.
아우, 차가.
우리 그 시간에 잘 왔네요. 일찍.
알았다.
어떠셨나요?
아, 최고였지.
너무 재밌었어. 추억으로, 아, 동심으로 돌아갔었어.
경기마와 반반마와 듀티 프리마를 타고 <laughs> 잊을 수 없는 버지니아의 겨울.
어허. 어허. 찢어주세요. 치즈가.